거기서부터 풀 거예요. 열 문제 정도 선생님이 이거는 풀어봐야 되겠다. 이 정도는 좀 풀어볼 거야. 하겠습니다. 몇 번 볼 거냐? 몇 번을 볼 거냐? 몇 번부터 있나? 어, 이십팔 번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십팔 번. 볼게요. 이거 지울게 이제. 시험은 오늘 봤던 단위, 어, 레벨 정도 계속 낼 거예요. 알죠? 난이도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이 정도. 평균은 오십오 점 나왔습니다. 오십오. 오십오 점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laughs> 오십오 점 나왔어요. 볼게요. 선생님 이거 지금 풀어준다 해서 너네가 어, 그냥 보기만 하면 안 되고 나중 가서, 나중에 집에 가서 꼭 다시 한 번 더 풀어보세요. 알겠죠? 이렇게 풀어주는 거는 집에 가서 꼭 다시 풀어봐요. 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는데 우리가 <clears throat> 여기 지금 이 차식으로 이 차에 대한 식으로 나와 있잖아. 그럼 우리 이렇게 합이 주어져 있으면 곱이만, 곱만 나오면 우리가 이제 이 차 방정식 만들 수 있죠. A, B를 두 근으로 하는, 그쵸? 그래서 여기를 통해서 A, B에 대한 이 차 식을 이끌어내기 위한 곱을 얻어낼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인수분해 해줍니다. 그럼 이거를 또 바꿀 수 있죠. 이렇게. 그러면 합 나와 있고 합 나와 있고 곱을 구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곱은 일, 아, 미안, 아, 합은 일이고 집어넣으면 일 마이너스 삼 에이비가 사가 되니까 곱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합과 곱을 이용해서 A, B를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만들어내 볼게요. 만들어 보면 만들어 보면 이렇게. 그럼 이 이 차 방정식 두 근이 이제 에이비가 되는 거지. 오케이. 그럼 여기다 이제 A 집어넣어도 만족하고 B를 집어넣어도 만족하고.
마, 마,
뭐가 이상한가? 아, 이거 마이너스 일인데 내가 플러스로 다시 바꿨네.
마이너스.
쏘리. 그럼 A제곱 빼기 A, A제곱 빼기 일은 이제 A로 바꿀 수 있죠? 그치? 그 다음에 B제곱 빼기 B는 일로 바꿀 수 있는 거지. 이제 그런 모양을 맞춰서. 그럼 지금 밑줄 친 요거, 요거는 이제 A로 바뀌는 거죠. 따라서 얘는 이 에이, 그 다음에 또 여기는 요 밑줄 친 요 두 개를 일로 바꿔주는 거죠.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A, B를 구할 수 있습니다. 뭘 이용해서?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근데 문제에 써있죠? A가 더 크다고. 그래서 여기서 또 근의 공식 써서 이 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여기서 이제 양 큰 걸 가져오면 되는 거죠. 걔가 A가 되는 거지. 그래서 A는 뭐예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오니까 집어넣어주면 이 플러스 이 루트 오가 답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됩니다. 답은 오 번. 이해되셨죠? 오케이? 자, 넘어갈게요. 다음에 삼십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번. 삼십 번. 자, 다항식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얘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이 된다. 여기 보게 되면 얘 몇 차야 얘? 구 차로 나오죠? 정리했을 때 가장 최고차항이 구 차로 나올 거 아니야. 그 왼쪽에도 꼭 구 차가 나오는 거를 묶어주고 아닌 걸 묶어주면 이 아닌 게 여기로 들어가겠죠. 맞죠? 근데 여기 보면 x 빼기 이의 거듭제곱으로 돼 있기 때문에 얘를 이제 묶어낼 수 있는 건 최대 두 개까지 묶어낼 수 있죠. 보면 묶어볼게요. 한번 첫 번째 첫 번으로 자, 묶어줬어. 그러면 두 개까지 묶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돼요. 이렇게 이거의 세제곱이야. 근데 얘를 세제곱하면 육 차가 구 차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죠. 왜냐면 이 차가 최고인데 이 차를 세제곱하면 육 차가 될 거 아니야. 맞지가 않아? 그럼 한 번 더 묶어줘야 되는 거지. 아 뭐야, 한, 한 번을 덜 묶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얘가 이가 아니라 일이 되고 여기 삼, 이, 하나 더 뒤에 다시 써주는 거죠. 이러면 이제 되는 거지. 이 왼쪽만 봤을 때 구 차가 되고, 그죠? 오른쪽을 삼, 세제곱 하는 거. 그래서 얘가 어떻게 돼요? 결과가 얘 세제곱, 얘 세제곱. 그래서 m은 구했어. m은 이제 삼이야. 이제 n을 구할 건데 얘를 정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얘 정리되면 이렇게 될 거라는 건 알고 있잖아. 그럼 저 n을 구하기 위해서 x에다 뭘 집어넣으면 되겠어? 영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그치? 지금 어떤 말이냐면 원래 이렇게 안 써도 되는데 얘가 뭐야? 얘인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우린 저 n을 구하고 싶은 거잖아 지금. 그래서 양변에 x에다가 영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정리해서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알겠죠? 저 정리하는 문제 아니야. 그래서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십사, 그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사는 마이너스 n. 그래서 n이 뭐가 돼요? 팔이겠죠. m도 구했고 n도 구했고. 맞죠? 그럼 다시 써볼게 이제. 자, 이렇게 써보면 지금 얘는 이렇게 나온다는 거고요. 이렇게 나온다는 거죠. 지금. 맞죠? 이렇게. 그럼 여기서 몇 차 몇 차 얻어내래 문제에서 x의 삼 엠 제곱 그러면 몇 차? 구 차의 계수. 그 다음에 x의 n제곱 그럼 뭐야? 팔 차의 계수. 각각 구하라 여기서. 그럼 얘는 나올 수 있는 게 뭐예요? 상수부터 삼 차 다 나오죠? 근데 얘는 나올 수 있는 게 뭐야? 삼의 배수 차수로 나오는 거잖아, 그쵸? 상수, 삼 차, 육 차, 구 차 이렇게, 그치? 그럼 얘랑 얘를 만들 수 있는 경우수가 한정적이죠, 그치? 그럼 여기서 구 차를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죠. 얘가 구 차고 얘가 상수면 되잖아, 그죠? 요거에 대해서 뽑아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삼 차면 여기가 육 차면 되죠. 그럼 이것도 뽑아내면 되는 거죠. 맞죠? 저거 위에 있는 없, 위에 없죠? 지금 여기 나온 여기가 나오는 게 이제 연속으로 나오는 게 아니라 삼의 배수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다음에 팔 차의 계수는 어떻게 얻으면 되죠? 팔 차의 계수? 팔 차. <clears throat> 팔 차는 여기가 제곱이고 여기가 육 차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그럼 각각에 대해서 숫자를 뽑아내면 되겠죠? 음, 얘는 이제 마이너스 x제곱이잖아. 얘를 전개해서 볼까? 전개해서 봅시다. 전개하면 이렇게 돼요. 삼 곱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일, 그다음에 삼 곱하기 사, 십이 엑스. 요거에서 이제 뽑아낼 거고, 그러면 뭐야? 상수 부분은 마이너스 팔이고요. 세제곱 부분은 일이고요. 제곱 부분은 마이너스 육이죠. 이렇게 뽑아내죠. 그 다음에 얘도 전개해보면 엑스 구제곱 마이너스 이십사 엑스 육제곱 플러스 그다음에 음, 삼, 삼 곱하기 육십사 마이너스 팔의 세제곱. 여기 필요 없는 건 안 써도 되니까. 그러면 엑스 구제곱은 일이죠. 그 다음 마이너스 이십사고, 그 다음에 육 제곱은 여기도 마이너스 이십사. 이렇게.
여기 뒤에는 어차피 뭐 숫자 신경 안 써도 되니까. 그래서 요거 다 계산해서 더해주면 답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 곱하고 요거 곱하고 요거 곱해서 다 더하면 답이 되겠죠. 됐죠? 할 수 있겠지? 그래서 요거는 이제 뭐가? 요거 빨간색 부분 얘를 전개할 필요 있다 없다? 없다. 어, n을 구하기 위해서는 전개하는 게 아니라 우리 대입을 통해서 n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자, 넘겨서 삼십일 번 보도록 할게요. 삼십일 번. 삼십일 번. 엑스, 와이, 제트를 제곱을 구하라. 뭐 이거 치환합시다. 치환해볼게요. 이렇게 각각 치환합시다. 그럼 첫 번째 식은 이렇게 되고요. 두 번째 식은 이렇게 되죠. 이가 붙으면 안 되지. 어, 근데 우리 이거 두 번째 거 보면 이거 보자마자 뭐라 써야 돼? 뭐랑 같은 말이죠? 그쵸? 세 개 다 같다는 거야. 그쵸? 요거 제곱의 합이랑 어, 두 개씩 곱해서 더한 거랑 같으면 무조건 예. 아까 기출문제에서도 이거 있어. 어, 기출문제 아까 그, 그 테스트한 것 중에서도 요거 있었죠? 똑같은 모양이지? 물론 내가 풀이는 안 해서 너네가 질문 안 해갖고 풀이는 없었지만, 그래서 요거 이용하면 이제 요거 집어넣으면 다 구할 수 있죠. 그치? 그래서 삼으로 나누면 사가 되겠죠? 그래서 어, x는 사, 이와이는 사, 마이너스 z도 사. 그래서 x는 사, y는 이, z는 마이너스 사 해갖고 다 뭐 하면 돼? 제곱해서 더하면 되겠죠. 그래서 삼십육이 답이 되겠죠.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된다. 알고 있는 거지만 그냥 봤을 땐 안 보이는데 치환하니까 바로 보이죠? 됐고요. 그 다음에 삼십삼 번 볼게요. 삼십삼 번.
삼십삼 번은 조금 특, 특수한 문제긴 한데 식이 하나밖에 없어. 식이 달랑 하나인데 최대 최소를 구해. 아, 최소, 최대를 값을 구해. 그치? 어, 식이 달랑 하나인데 문자는 세 개인데 식 하나밖에 안 나잖아. 그래서 얘는 뭘 이용할 거냐? 자, 좀 특수하게 풀긴 하는데 요거 볼게요. 어, 요거 아까 썼긴 했는데 우리 얘를 이제 우리 인수분해 할 수 있잖아. 이분의 일로 해갖고 묶어서 인수분해가 아니라 이런 식으로 변형을 할 수 있죠. 근데 얘는 항상 제곱 더하기 제곱 더하기 제곱이기 때문에 음수는 나올 수 있어 없어? 없죠. 영은 나올 수 있죠. 다 똑같으면 영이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요 부등식을 만족하는 거죠. 여기까지 돼요? 어. 그러면 이거에서 이거 뺀 건 항상 영 이상이다. 이걸 만족한다는 거지. 이해돼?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옮겨서 근데 얘를 우리가 얘랑 얘 가지고 표현할 수 있어 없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돼요. 이렇게 끝났죠? 이제 그러면 얘가 이제 뭐예요? 팔십일 넘어가면 삼으로 묶이고 그래서 삼으로 나누면 끝나죠? 이렇게. 그래서 답 뭐야? 최대값이 이십칠이 나온다. 그 얘는 뭘 의미하냐면 A, B, C가 다 똑같을 때 A, B, C가 다 똑같으면 최대값이 된다는 거죠. 요 말은 요거일 때 최대가 된다. 요 말과 똑같습니다. 넘어갔어요. 삼십육 번. 이, 다 이해되시죠? 빠르면 말해줘. 삼십육 번. 당시 에프엑스를 x 플러스로 나눴을 때 뭐 다시 그거를 몫을 또 x 플러스로 나눴을 때 뭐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죠. 음, 반복적으로 나오는 거야. 얘는 이제 한번 해보면 얘를 다시 x 플러스 이로 나눠라는 뜻이죠. 어, 이게 원이지. 이렇게. 그래서 전개를 해주면 요런 꼴 나오죠, 요런 꼴. 그치? 그럼 그 다음 패턴은 어떻게, 어떻게 돼 있어? R 세제곱, 알 삼에다가 x 플러스 이가 제곱이 된 형태로 나오겠지. 맞지? 어. 근데 우리가 지금 R, x 플러스 이의 네 제곱으로 나눴을 때를 구하고 싶은 거죠. 제곱으로 나눴을 때는 여기가 일, 어, 하나밖에 안 나왔어. 인수가, 그치? 그러면 얘로 나눴을 때는 어떻게 돼야 돼? 삼, 어, 사까지 나와야 돼. 사까지 나와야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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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패턴으로. 여기다 팔 집어넣으면 이천십사라고 돼 있죠, 문제에서. 여기다가 이게 지금 알엑스고요. 팔 집어넣습니다. 그러면 십의 세제곱 곱하기 알 사, 십의 제곱 곱하기 알 삼, 십 곱하기 알 이 더하기 알 일. 근데 문제에서 알엔이 뭐라고 돼 있어? 영 또는 한 자리 자연수. 그럼 영부터 구 숫자를 이용해서 표현해줘야 되겠죠? 얘가 지금 이천십사니까 고정 이제 확정으로 숫자가 정해지죠. 그래서 얘가 뭐예요? 이, 얘는 영, 얘는 일, 얘는 사. 지금 알엔이 의미하는 건 각 자리의 숫자를 의미하는 거죠. 각 자리의 숫자. 그래서 이공일사 이렇게. 그 다음에 거꾸로 다시 이제 R X 플러스 이 세제곱 나눴을 나머지, 그럼 R prime X를 할게요. 이 전 단계지? 여기 가운데 단계 안 썼네. 요거로 했을 때 그때 여기 남아있는 나머지, 그러면 요거만 쓰면 되죠. 요거만. 그럼 여기다 이제 이거 영, 일, 사를 집어넣으면 이제 나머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뭐가 돼요? 영 곱하기 x 플러스 이의 제곱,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더하기 사. 그래서 답은 x 플러스 육, 일 번이 답이 되겠네요. 됐죠? 그 다음 넘겨서 십, 아, 삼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삼십칠 번. 얘는 에프엑스가 어, 나와 있는 거랑 똑같아요. 거기 맨 첫 번째 줄은 이렇게 돼 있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미 에프엑스가 구해지는 거지. 얘로 나눴을 때 몫이 얘고 나머지가 얘다. 그러면 이거다. 근데 얘가 이제 얘를 세제곱한 거.
를 뭐로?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뭐냐? 이거지? 항상 이거는 요 모양을 여기서 만들어주면서 가는 거예요. 요 모양을 여기서 만들어주면서 가면 돼. 한번 만들어 볼게. 뭔 말이냐면 여기서 요 모양을 만들어줘요. 이렇게. 남은 거 이제 오른쪽에 쓰면 되잖아. 이렇게. 그럼 얘를 이제 세제곱했다고 생각해봐. 쭉 전개했다고 생각해봐. 그럼 우리가 이제 제곱까지 있는, 그죠? 이걸 인수를 두 개 갖는 부분까지는 나눠 떨어지는 거잖아. 맞죠? 그럼 얘 첫 번째 얘 세제곱 나올 때는 나눠 떨어질 거고, 얘 두 개랑 얘 하나 할 때는 나눠 떨어질 거야. 하지만 얘 하나 하나랑 얘, 아, 다시 미안해. 얘 하나랑 얘 두 개 하는 경우랑 얘 세 개 하는 경우에는 나눠 떨어지지 않겠죠. 그 부분만 뽑아내면 되는 거지. 오케이? 이해돼요? 어, 그래서 얘를 다 전개할 필요가 있어 없어? 원래는 없는 거야. 원래는 없고, 여기서 우리는 얘를 삼 곱하기 얘, 나, 얘 나오고 얘를 제곱한 거랑 다시 얘를 세제곱한 거만 나눠 다시 나누면 되는 거지. 맞죠? 얘 세제곱한 건 이미 나눠 떨어질 거고, 얘를 제곱하고 얘 하나 곱한 거에다 세 배 한 것도 나눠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럼 뒤에 세 번째랑 네 번째에 나오는 전개식에서만 뽑아내서 걔를 나눠 떨어지게, 아, 나누면 되겠죠. 근데 여기서 얘는 이미 삼 차예요. 맞지? 우리는 근데 몇 차로 나눠요 지금? 사 차로 나누죠. 나눌 필요가 있어 없어 얘는? 없어요. 뭐만 나누면 돼? 얘만 나누면 되는 거지. 맞죠? 음. 자, 그러면 여기 부분 있죠? 여기 부분 전개할게요. 여기 부분이 아니라 여기 부분이구나. 다시. 그럼 얘를 또 이 모양으로 맞춰줄 수 있겠죠. 맞지? 맞춰볼게. 자, 어, 이렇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따라서 전개, 전개. 그럼 이미 이 모양이 나옵니다. 이제. 물론 이거 치환 이용해서 하면 모양이 좀, 좀 더 잘 나오고 보일 수도 있는데, 선생님 이제 직관적으로 보려고. 얘는 나눠 떨어지죠 이제? 끝났지? 그래서 뭐 하면 돼? 얘가 아니죠 얘는. 어, 얘가 나머지가 되는 거야.
왜냐면 이미 얘는 삼 차거든. 더 이상 나눌 수가 없어. 그럼 여기다 뭐 집어넣어 이제? 여기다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다 되겠죠. 이게 되시나요 문제? 어. 일, 일일이 이거 다 전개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 얘가 나오는 부분은 전개할 필요 없는 거예요. 필요한 거는 얘가 나오지 않고 요렇게 요렇게 나오는 경우만 필요해요. 그걸, 다, 그걸 다시 전개해서 원하는 부분을 뽑아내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접근 방법? 접근 방법 알겠어요? 넘어갈게요 그러면. 삼십구 번. 삼십구 번. 삼십구 번 봅시다. 자, 삼십구 번을 하기 전에 하나만 언급을 하고 갈게요. 요거를 알고 있냐 모르냐? 알고 있을 것 같은데. 여기다. 우리 이렇게 주어졌어. 요, 요 각이 주어졌어. 그럼 우리 이거 삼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요?
음,
그쵸, 오케이. 그거를 이용해서 여기서 접근할 거예요. 요거 하면 넓이 구할 수 있죠. 저걸 이용할 겁니다. 볼게요. 자, 이제 그림 다시 봐봐.